삼촌 외계인이잡아간다 아무 반이이 없어. 지원아, 삼촌 봐봐. 삼촌 한번 봐봐. 안녕. 안녕하세요, 해야지. 안녕하세요, 삼촌 삼촌 딴 걸로 변신해 갖고 올게. 응? 응? 어? 비, 비한, 변신한다고요? 변신. 변신? 이런 거 어디서 샀어요? 인터넷에서. 오 진짜 같아 되게 날잘힌거같죠와 어, 진짜 같아 와 완전 귀엽다 근데 <laughs> 보여? 삼촌 외계인을 잡아간다 어 <laughs> 진짜 오늘 하루 중에 제일 밝아 삼촌 외계인을 잡아간다 텐션이 이렇게 없앨 수 있구나 이봐. 어떻게? 어떻게? 다 진짜 노력한다. 와, 진짜 노력한다. <laughs> Hello. It's me I was wondering 어떡해 <놀라> <How 놀라> <I'm 놀라> <gonna be 놀라> 애들이 나중에 알 <날침돼>. 거예요 맞아 <놀라> 아무 반응이 없어 지금은 <놀라> 어? <놀라> <티>, 티라노사우스 뭐 하실래요? 티라노사우스? 기다려봐 기다려봐 <놀라> 어 반응 좀 어두운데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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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지우야 졸려? 어? 조카들을 보여주면 엄청 좋아하겠지? 이러면서 했는데 음참처아날 어, 좋아해요 안 되겠다 포기 포기 졸려 졸려 눈자 삼촌 안녕해. 응잘 어, 자. 알겠어. 응. 아 지금 영광이형님 진짜로 이 조카들한테 해줬던 텐션 우리한테 한 번만 해줘. 그러면 조카들이 그 해줬던 그 바랬던 리액션 우리가 해줄게. 오 우리가 그거 해줄게. 해줄게. 어. 어. <laughs> 우리가 CG로 공룡 입혀줄 테니까 저기서 들어와봐요. 들어와 아니, 진짜로. 왜냐면, 그 원했는데 애들이 자잖아요. 아, 화이팅, 화이 약간 키 높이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? 키 높이 맞춰주자. 나는, 이 나는, 이 나는 정도, 그래. 정도 그, 정도로 해줘, 그 정도로 해줘. 그 정도로 해줘. 짱짱! 면랬는데 에이, 망했네. 어떡해, <laughs> 이 공기. 아, 일찍 전화할걸. 아, 왜 이렇게 슬프지? <laughs> 거짓말 나았네 이렇게까지 조카를 좋아하는데.